금이 따오고 병이 있고 금이 있죠. 어? 요 밑에 수가 있습니다. 좋으면 안 되죠. 중국에서 어, 음, 십 년간 이제 연애해가지고 이모대원에 예, 삼십칠 세 이모대원에 이제 결혼을 해가지고 아들 두 명을 뒀습니다. 그런데 이모대원에 다시 그 이혼을 합니다. 이십팔 세 때 결혼해가지고 이모대원 삼십칠 세 때 이혼을 해가지고 중국에서 근무하는데 주재원으로 어, 근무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어, 신유술 역마가 있기 때문에 역마가 간이 있고 병화가 있으니까 여기에 임수가 여기 뜰적에 참 좋기는 좋아하는 이때 이혼을 하게 돼요. 음. 여기 이제 어, 남편의 사주를 한번 보면 경술, 정해, 음, 임진, 그 다음에 을사. 옳은 사주는 아니죠. 음, 옳은 짝지는 아닙니다. 예. 자기보다 나이가 조금 많은 이 오생을, 병오생을 구했으면 좋지 않았겠나. 이렇게, 예, 생각해요. 요거를 보면은, 예, 진수충, 사해충, 요 을목 정화가 깨진 운이죠. 그래서 이 처의 역할이 잘 안 됩니다. 예.
이제 어, 우리가 이 이제 여러분은 이제 볼지 꼼꼼하게 이제 딱 봐가지고 어디에서부터 이제 들어가야 되겠는가. 자, 이런 사진은 우리가 술놀이 놨으니까 임계가 있어야 되니까. 그럼 병화도 있고 경금도 있고 정화가 있으면 더, 더 좋겠지만 정화는 없지만 좀 계수가 있으니까 계수는 인수니까. 그럼 이 나무가 조성은 되지 않죠. 그럼 여기 인수가 있으니까 아들도 괜찮잖아. 용신이 시간에 있으니까. 어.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엄마가 오래 살고, 이제 아버지는 조금 병을 이제 가져올 수 있고. 이제 이런 이제 해대운김, 해, 해운입니다. 경진정일, 갑자, 갑자. 그 이제 갑을 병정, 무, 무자, 기축. 여기서 공부를 안 하는 거야. 공부를 잘 하다가 이 무대운에는 공부를 아주 잘했죠. 잘하다 이어서 안 하는 거야. 왜 안 하느냐? 수진. 왜 안 하는 수진씨?
한과
응?
한과.
원래 이제 남자는 재가 들어오면 항마가 됩니다. 그런데 여기 들어서 여기, 여기 들어서 여기 쟁합을 이루죠. 그러면서 여기 또 들어가지고 이게 또 쟁합을 이루죠. 공부 잘하다가 이어서 뭐 공부를 안 하죠. 팔대운이 공부를 잘하다가 음.
이제 그 다음에 요 이제 김이 요 이제 원래 이제 마흔세 살인데, 을해, 을해에 이제 갑진. 요 이제 경오가 이제 여기 이 경오가 요래 합을 하면 이게 참 나쁩니다. 안 해야 되는데 이게 합을 하려고 자꾸 달라들거든. 그렇기 때문에 크게 성공을 못합니다. 요 용신을 이게 이놈이 잡아가려고 합니다. 크게 발전을 할 수는 없어. 그 다음에 이제 정, 정의, 신해. 그 다음에 이제 갑인, 병인. 요 사주는 공부를 아주 잘하지요. 식신이, 식신이 요 있고, 해수가 있고, 자기가 강하니까. 요때 신금은 관으로서 역할을 못합니다. 수를 생해주는 역할밖에 못하죠. 예. 이제 무신, 예. 계해, 갑, 신, 또 계유.
신금이 이렇게 많아요. 관이. 관이 재를 생하기 때문에, 인수를 생하기 때문에 이 갑목이 여기에 무토가 있어서 물론 무게합을 잡아주지만 이쪽 끝까지는 잡아줄 수가 없어. 인자 비난할 수밖에 없지요. 그건 내가 내가 그 저 이제 요런 얼사 이제 이 어, 정해 갑술 기사 요거는 이제 해수가 있고 술, 술에 있어가지고 정화도 있고, 음. 요거는 이제 정권에서 어, 근무를 하다가 저, 저, 저 퇴직하고 지금 주택관리소 소장을 하고 있습니다. 토, 이 화가, 토가 많으니까 가물지요. 어때 해자 요것이 자기한테 수가 되니까. 크게 좋은 사주는 아니에요. 병인생이면 지금 서른일곱이죠. 무술. 그 다음에 갑진, 기사. 요 합격이지요, 합격. 합격입니다. 제가, 제가 말해서 합격이죠. 여자인데 아직 결혼은 안 했습니다. 안 했는데 부경대 졸업해가지고 세무공무 하고 있어요. 가시기. 갑목이 각기 합하려 하면은 가시기를 이루려면 무조건 무토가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밑에 갑술이 되든지 일배의 합격을 이룹니다. 안 그러면 갑목은 합격을 못 이룹니다. 음.
자, 오늘은 자월하고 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각 일간이 자월생은 역시 정화와 경금과 병화를 용을 합니다. 자월 갑목은 경금을 쓰고 정화로 경금을 제하고 병화로 조후하면 무토로 제수해야 됩니다. 왜? 자월은 또 수의 왕절이기 때문에 천간에 또 임계수가 끼쳐놓으면 수가 많긴 많으면 무토로서 제거를 해야 되죠. 갑목일생이 자월에 봉하면 목성은 한을 생한다. 추위를 생한다. 자월은 동지달이기 때문에 춥습니다. 그러나 해월은 입동이 돼도 소봄이라고 보기 때문에 그때 춥지는 않아요. 먼저 정을 요구하고 후에 경금과 병화는 이것을 도와야 한다. 사인을 보면은 임사, 사인을 보면 경에서 사는 장생의 지에 해당하고 병에서 인은 또 장생이 되고 이는 갑의 근록이다. 이와 같이 재인, 식살이 모두 그 일을 덕한다. 이것을 두시에, 두호의 시에 방계암청고라는 것인데, 즉 공맹현달의 명이다. 자, 우리가 해월에는 이야기를 하진 않았지만 갑목이 자월에는 자월에는 예, 인과 사가 있으면 사는 경금의 장생이고 인은 병화의 장생이고 갑목의 록이라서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것을 가지고 방계암청고라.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즉 공맹현달의 명이라고 합니다. 계수가 나타나서 정을 극하고 무기의 구신이 없으면 평생 숙질입니다. 자, 자월의 말이지. 자월의 계수가 나타나서 정화를 극하면 평생 아픈 일이다.
계수가 중첩하고 정화가 없으면 용태성이 있고, 용태성이라는 것은 사람이 어리석고, 정중화, 우물 속의 개구리, 지만 똑똑하다 이 말이죠. 정중화, 세미정자죠. 개구리 화자입니다. 우물 속의 개구리와 같이 대해를 모르고 세상에 나올 수 없다. 참 중요합니다. 예. 갑목이 자월에 났는데 계수가 두 개 있으면은 우물 속에 개구리 세상에 나올 줄 모릅니다. 집안에 틀어박혀 있죠. 정이 없고 병이 있으면 한목 향양하여 묘하다. 묘하다는 것은 좋다 이 말입니다. 만약 지지에 수세가 왕국이 되면 사후무관이라. 갑목이 지지에 신자진 수국을 이루면 사후무관이라. 죽으면은 관각이 없다. 근데 이런 사람들은 왜 죽은데 각을 안 짜 예컨대 사람이 행방불명된다 이 말이야. 행방불명돼서 떠내려가 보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각을 가질 수 없다. 참 이 겁나는 말이면서도 우리가 새겨볼 그런 말입니다. 예. 수에 빠져. 그러면 이런 말을 뭐라고 하느냐? 물에 빠져서 표류사가 된다. 그러니까는 우리가 사람이 죽은 게 발견이 되면 각을 넣고 안 할 수가 있겠나? 행방불명이 된다. 물에 빠져가서 저 다른 나라로 떠내려가 본다. 표류사. 그렇기 때문에 간이 없는 게야. 자월갑 일생은 갑목에서 한지라 칭하여 춘목, 청무에 비할 수 없다. 봄에에 비할 수 없다. 즉 동목과 청목은, 춘목은 동일에 논할 수 없다. 그러니까 봄도 춥기는 춥고 동짓다도 춥기는 춥은데 이거를 비할 수가, 논할 수가 없다. 추는 양화 발육의 때이므로 병정화를 보면 목화 투명상이 되고 동목은 목성 수금의 시이므로 정을 용하여 경을 제한다. 고로 축목은 화를 용하여 금을 기하고, 봄에의 목은 화는 용하는데 금을 싫어하고, 겨울의 목은 화를 용하는데 금과 화를 병용해야 한다. 왜? 목재를 써야 되기 위해서 꺾어야 된다 이 말이죠. 음.